안녕하세요. 태양을 삼킨 여자 리뷰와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루시아 아줌마한테 왜 그랬어? 아빠하고 헤어지게 하려고? 민세리는 소리치며 민경채 사무실 책상 물건들을 쓸어버렸네요. 뭐하는 짓이냐고 소리치는 민경채에게 민세리는 자신이 화났다는 걸 이렇게라도 보여줘야 한다며 더 큰 소리로 대들었습니다. 세리가 말 잘 듣게 미리 손을 써둬야 해. 스텔라장은 민경채와 맞서려는 백설희에게 미리 말했었죠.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할 사람이 어쩌면 민세리라고 말이죠. 걱정 마세요. 내가 시키는 대로 숨 넘어가는 시늉까지 하게 될 거예요. 아주 당당하게 백설희가 대답을 했죠. 이 두 사람의 대화에 호응이라도 하듯이 정말 민세리는 아주 거세게 민경채에게 대들었습니다. 민경채가 자신의 큰언니가 아니라 자신의 친엄마라는 사실을 꿈에도 모르는 민세리는 백설희가 친엄마였으면 좋겠다며 민경채를 향해 빳빳하게 얼굴을 쳐들었는데요. 사실 민세리는 자신의 언니 민경채와 백설희가 여러모로 비교가 되었던 게 사실입니다. 처음엔 거부감을 가졌던 백설희였지만 만나면 만날수록 점점 마음에 들게 된 건데요. 태어나서 이제까지 민세리는 자신을 위해 내미는 따뜻한 누구의 손도 느껴본 일이 없습니다. 어려서부터 미국으로 유학을 떠났고 가족의 관심이 그리워 소란을 피우면 언제나 큰언니 민경채가 나타나선 제발 조용히 공부나 하라며 자신을 몰아붙였었는데요. 아버지 민두식 마찬가지였죠. 늘 민세리와 마주칠 때면 눈엣가시처럼 아주 언짢은 표정을 지었었는데요. 다른 가족들 마찬가지로 구경꾼처럼 쳐다보기만 했었죠. 그런 자신에게 아무리 비뚤어져 있다고 해도 사랑으로 변화할 수 있다며, 그리고 흠뻑 사랑을 주겠다며 백설희가 나타난 것이었죠. 백설희는 민세리에게 변화할 수 있다고, 새로워질 수 있다고 용기를 준 유일한 사람이었습니다. 백설희를 만나기 전에 민세리는 백미소를 그렇게 만든 주범이기 때문에 정말 말종의 인간처럼 보였던 게 사실인데요. 진짜 재미있는 건 백설희를 만난 후에 민세리는 그 이전과는 아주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 년 전 백미소와 트러블이 생겼던 당시 민세리는 아주 극악스러웠죠. 자신이 잘못해놓고도 모든 걸 미소에게 떠넘기고는 오히려 자신 앞에 무릎 꿇으라고 누명까지 씌웠던 민세리입니다. 실제 모든 잘못은 자신이 해놓고 완전 모든 사실을 왜곡해버린 채 세상에 거짓말을 했던 건데요. 이런 몹쓸 방법으로 미소를 몰아세워서 결국 세상을 떠나게까지 만들고 말았던 것이죠. 하지만 백설희를 만나고 나서 민세리는 자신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에 큰 희망을 가지는 모습을 보였었죠. 그렇게나 극악스럽게 굴면서 천방지축 사고만 치고 다니던 캐릭터가 아니라 자신이 스스로를 돌아볼 줄도 알고 못된 짓 했던 자신을 수치스러워할 줄도 아는 그런 모습이었는데요. 아마도 백설희가 자신을 위해 어떤 위험도 불사하는 모습에서 이제까지는 절대 느껴볼 수 없었던 가족애 같은 걸 느껴서 그랬으리라 충분히 짐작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나도 해물 알러지가 있는데 더구나 결정적인 건 백설희의 이 한마디가 그 마음을 더욱 강하게 끌어당긴 게 아닌가 싶네요. 그 말은 민도식 가족에게 집밥을 해먹이겠다며 식탁 가득 음식을 차렸던 백설희의 말이었죠. 민세리는 가족 중에 자신 혼자만 가지고 있는 해물 알러지가 이상해서 아마도 친엄마로부터 유전받은 것이구나 생각했었죠. 물론 다른 가족들도 그렇게 생각했고요. 재미있는 건 하필 다른 가족들은 해물을 아주 많이 좋아해서 매일 식탁에 해물 요리가 등장을 한다는 것이었는데요. 그런 상황에 백설희의 입에서 자신과 똑같은 해물 알러지라는 말을 듣게 되었으니 어린 마음에 백설희가 더욱 가깝게 느껴질 수밖에 없었던 거네요. 그래서 민세리는 백설희를 밀어내려는 민경채에게 그렇게 강력하게 대들 수 있었던 것이고요. 그런데 참 이상하죠. 도대체 민세리와 백설희는 어떻게 똑같이 해물 알러지를 가진 사람이 된 것일까요? 실제 의학적 근거로 보면 해물 알러지는 유전적으로 전해지는 가족력을 가진 알러지라고 하는데요. 이런 걸 유추해서 생각해보자면 민세리가 백설희의 딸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미 백설희의 딸 백미소는 세상을 떠난 상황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민세리와의 문제가 불거지면서 안타깝게도 미소는 그렇게 되어버린 건데요. 만일 민세리와 백설희의 해물 알러지를 연관짓는다면 민세리가 백설희의 친딸이라는 것일까요? 백설희의 딸은 분명 미소였는데 말이죠. 우선 민세리가 백설희의 딸일 수도 있다는 가정을 하려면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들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쉽게 생각할 때 이십 년 전 산부인과에서 백설희가 출산을 할 때 민경채의 아이와 백설희의 아기가 둘이 바뀌었다는 설정입니다. 이 부분은 누가 왜 무슨 이유로 두 아이를 바꿔치기 했을까 의문이 남게 되는데요. 그리고 두 번째 설정은 백설희가 쌍둥이를 낳았을 수 있다는 가정을 해보는 것입니다. 백설희는 쌍둥이를 낳았지만 어떤 세력에 의해 두 아이 중 하나의 미소만을 백설희가 키우게 되었고 민세리는 누군가가 민경채의 딸로 빼돌렸다는 것이 되는데요. 여기서도 여전히 아이를 데려간 어떤 세력이 누구이며 왜 백설희가 낳은 한 아이를 마음대로 민경채의 딸로 만들었을까 하는 큰 의문에 봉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습니다. 민경채가 쌍둥이를 낳았고 둘 중 한 아이를 백설희에게 보냈다는 가정입니다. 이렇게 되면 민세리의 말에 동조해 자신도 해물 알러지가 있다고 했던 백설희의 말은 거짓말이 되거나 아니면 아주 우연의 일치로 그럴 수 있다는 판단을 할 수 있겠네요. 또 알고 보면 민세리의 친아빠가 해물 알러지가 있었다는 것으로 종착될 수 있는 것이고요. 앞에 예시로 든 세 가지 경우의 수 중에 가장 유력한 건 민경채와 백설희가 같은 산부인과에서 출산을 하게 되었고 누군가 고의적으로 민경채의 아이와 백설희 아이를 둘이 바꿔치기 했다는 가정입니다. 왜냐면 태양을 삼킨여자 작가의 의도와 작품의 테마를 참고로 분석하면 그런 결론에 이른다는 것이죠. 민경채는 아주 악랄한 인물입니다. 물론 그 아버지 민두식 마찬가지죠. 극단적인 예가 바로 사 년 전 일어난 백미소와 민세리 사건인데요. 민두식은 자신보다 약한 사람을 아주 일어서지도 못하게 납작하게 밟아버리라고 강요를 했었죠. 그래서 백미소가 그렇게 된 것이고 그 때문에 백설희가 지금 그것을 되갚아주겠다고 민두식에게 접근을 한 것이고요. 민두식 역시 백설희를 좋아하지만 민경채는 그걸 용납하지 못하죠. 지금 아버지 민두식으로부터 백설희를 떼어놓으려고 김선재를 시켜 별별 짓을 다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사람들을 동원해서 강제로 백설희를 데려가려고 했다는 사실까지 민두식은 알게 되었죠. 하지만 민두식은 화만 낼 뿐이죠. 민경채에게는 아무 말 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원래 우리가 알던 민두식이라면 민경채를 그렇게 그냥 두지는 않았겠죠. 어떤 식으로든 그 일을 책임지게 하고 그 오빠 민지섭처럼 회사에서 내쫓았을 수도 있을 텐데요. 하지만 민두식은 아무 일을 하지 않았네요. 이 부분을 설명하려면 이십 년 전 민경채가 미국에서부터 한국으로 돌아오던 상황으로 시간을 되돌려 보아야 합니다. 민두식은 민경채가 미국 유학 시절 어떤 남자와 사랑에 빠졌다는 걸 알았죠. 그래서 급하게 한국으로 돌아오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사랑에 빠져 달콤한 꿈을 꾸고 있던 민경채가 민두식의 명령에 바로 귀국하지는 않았었는데요. 민두식은 자신의 명령을 거절한 딸 민경채가 괘씸했었네요. 그래서 다른 방법을 썼었죠. 민강유통 사장 자리를 맡아야 한다고 조건을 제시했었는데요. 물론 민경채는 승부욕이 아주 강한 성격입니다. 그래서 민두식의 제안에 마음이 흔들렸었죠. 하지만 민경채는 이미 사랑하는 남자의 아이가 자신의 몸속에서 자라고 있었기 때문에 많은 고민을 하게 되었죠. 당장 연락이 올 줄 알았던 민두식은 민경채의 그런 행동에 많이 실망이 되었네요. 그래서 고의적으로 또 다른 연락을 보냅니다. 만일 민경채가 사장 자리를 거절하면 배다른 동생 민수정에게 그 자리를 주게 될 거라고 말이죠. 민경채는 자신이 사장이 안 될 수는 있지만 동생 민수정이 사장되는 꼴은 도저히 볼 수가 없었죠. 그래서 민경채는 사랑하는 남자와 이별을 하고 배가 불러진 상황에 한국으로 돌아오게 되는데요. 민경채는 민두식이 자신을 이용한다는 걸 아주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조건으로 제시한 사장 자리는 절대 민수정에게 양보할 수는 없기 때문에 자신과 민수정을 경쟁 붙인 민두식에게 화가 머리끝까지 난 채로 귀국을 했던 것이죠. 그렇게 모든 상황이 종료가 되었다면, 그것으로 그 일이 마무리되었다면 민세리와 백미소가 바뀌는 그런 불행이 일어나지는 않았을 텐데요. 하지만 민두식은 그렇게 끝낼 수가 없었습니다. 이미 민경채가 임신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기 때문에 아이를 받아들이겠다고 약속은 했지만 스스로 용납할 수는 없었던 것 같은데요. 더구나 민두식은 민경채가 미국에서 아무 남자나 만나 사랑했다는 사실을 용서할 수가 없었던 것 같네요. 그래서 민두식은 민경채가 더 이상 사랑에 마음 쓰지 않도록 사랑했던 남자까지 사고를 위장해서 세상을 떠나게 만들어버렸죠. 우리가 잘 알다시피 그 남자는 스텔라장의 아끼고 아끼는 소중한 아들이었던 것이고요. 민두식은 그 남자가 민경채의 주변을 어슬렁거리며 자신의 자식이라도 찾으려 들까봐 그게 가장 성가시게 여겨졌던 건데요. 그래서 민두식은 민경채가 출산을 하게 된 날 산부인과에서 나쁜 짓을 저지르게 됩니다. 민두식으로부터 거액의 금전을 받은 산부인과 간호사는 아주 교묘하게 두 아이의 이름표를 바꾸고 말았네요. 불행하게도 김선재가 떠난 후 혼자 병원으로 가서 출산하게 된 백설이에 낳은 아이가 민경채 아이로 둔갑이 되어버린 건데요. 민두식은 민경채 사랑하는 남자를 없애고 그 아이까지 다른 사람과 바꿔치기 해서 민경채가 더 이상 사랑에 얽매이지 않게 만들었네요. 가짜 아이까지 데려다 놓고는 자신의 호적에 올려 자신의 딸로 키울 테니 언니 노릇만 하라고 했던 건데요. 이런 엄청난 사실은 꿈에도 모르는 민경채지만 민두식 자신은 모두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설이를 떼어버리려고 민경채가 그렇게 애를 써도 지금 상황 그냥 보고만 있어주는 것인데요. 그런데 한편은 이해가 되지 않네요. 아무리 매정한 아버지라고는 하지만 정상적인 부모라면 자식의 사랑과 행복을 한껏 밀어주는 게 당연한 게 아닌가 싶은데요. 물론 지금 상황, 민경채가 악독한 역할을 하고 있지만 그런 딸이 되도록 만든 사람은 바로 그 아버지 민두식입니다. 더구나 아직은 진실을 모르고 있지만 자신이 애써 바꾼 아이가 백설이의 아이였다는 사실은 너무도 충격이 되겠죠. 결국 자신이 나서서 그 아이가 세상을 떠나도록 그렇게 만들었으니 말이죠. 물론 이 부분에선 민경채 역시 책임을 져야 하는 인물입니다. 제 몸으로 낳은 미소를 자신이 그렇게 만든 게 되니 말이죠. 더욱 경악할 인물은 바로 스텔라장입니다. 자신의 아들뿐 아니라 손녀까지 민씨 집안의 두 부녀가 그렇게 만들었으니 그 후의 일이 어떻게 될지 정말 걱정이 되네요. 지금 김선재와 백설희가 줄타기 하듯이 밀고 당기는 상황이긴 하지만 아마도 머지않아 백설희는 민두식과 결혼식을 올리면서 민강유통의 안주인이 되게 될 텐데요. 물론 그 결혼이 가짜라는 걸 문태경이 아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문태경은 모든 과업이 끝날 때까지 백설희를 기다려주게 되겠네요. 당연히 문태경도 자신만의 방식으로 돌아가신 부모님이 민두식에 당한 억울한 일을 모두 갚아줄 것이고요. 결정적으로 회사 주식 부분은 민강유통 사외이사로 들어오게 된 오판술이 스텔라장에게 많은 지분을 넘기면서 모두 백설희에게 넘어가게 되리라 생각이 됩니다. 이런 과정에 백설희는 민세리가 자신의 친딸이라는 걸 모두 알게 될 것 같네요. 민경채에 있어서 모든 진실은 너무도 가혹한 고통이겠죠. 주식은 주식대로 모두 넘기게 되고 결국 자신의 자식인 줄 알았던 민세리가 백설희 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태양을 삼킨 여자는 정점에 이르게 될 텐데요. 민경채도 민두식도 자신들이 어떤 일을 저질렀는지 뼈저리게 깨닫는 순간이 오게 되겠네요. 빨리 모든 일이 끝나고 문태경과 백설희가 행복해지는 날이 어서 와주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태양을 삼킨 여자 리뷰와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